세상을 밝히는 세명일보TV, 오늘도 안동시장님과 대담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여름에 뵙고 또 가을에 뵙는데요.
네네. 네, 맞죠.
그간 잘 지내셨죠?
네, 저는 뭐, 열심히 잘 살아왔습니다.
<laughs> 네, 안동시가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가을이 왔으니까요.
네네.
안동 시민들이 기다리고 있는 탈춤 축제 또 이제 곧 개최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사계절 축제를 열어서 관광 활성화에 집중하고 계시는데 이제 다가오는 한 30일 정도 남았을까요?
네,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탈춤 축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축제의 궁극적인 목적은 지역의 브랜드 이미지를 향상을 시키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목적입니다. 지금까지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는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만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측면에서는 조금의 문제가 있었지 않나 이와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축제는 브랜드 이미지 향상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작년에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도심에서 축제를 했어요. 도심에서 축제를 해서 많은 지역의 상가에게는 엄청난 도움을 줬는데 문제는 규모가 좀 적고 하다 보니까 규모화에 조금 문제가 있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번 축제는 메인 무대를 구기차역으로 활용을 하고 도심과 기존 축제 연결하는 공간적인 면에서는 한 3배 정도가 늘어나고 콘텐츠적인 측면에서도 2배 이상이 늘어납니다.
음, 네,
그래서 규모도 늘리고 콘텐츠도 늘려서 도심 전체가 축제장이 되는 원래 우리가 바라고자 했던 이 모습을 원래 연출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그럼 왜 못했느냐? 기차역이 있어서 도심과 기존 축제장을 단절을 시켜버렸잖아요. 이제 기차역이 나갔기 때문에 그 기차역을 도심과 축제를 연결하는 새로운 공간이 마련되게 된 거죠.
네네.
그래서 이것을 주 무대로 하고 도심에서는 도심 나름대로의 특성을 살린 행사를 하고 과거 기존의 축제장은 또 축제 나름대로 또 다양한 행사를 펼쳐져서 많은 콘텐츠를 만들어서 관광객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주려고 엄청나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과거에는 축제장을 이용을 했고, 또 작년에는 도심 속에서 진행을 했고, 이제는 과거 축제장과 도심 사이를 연결하는 곳에서 축제를 개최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그렇죠. 과거 축제장, 그 다음에 기차역이 새롭게 하나가 더 들어오고 도심.
네.
그 이제 두 개가 더 플러스 된 거죠, 이제.
그러면요, 안동 시민분들이 많이 헷갈릴 수도 있고, 그럼 올해는 뭐가 또 달라지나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네.
시장님께서 홍보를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다른 해외팀이라던가 다른 특별히 달라진 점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지난 3년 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사실상 축제가 제대로 열리지 못했고, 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축제를 했지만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서 외국 공연단을 초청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10개국의 11개 공연단, 또 국내 18개 공연단이 안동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은 명실상부하게 안동에서 해외 공연, 국내 공연을 다 볼 수 있는 거죠.
네.
이게 이제 키포인트가 되는 것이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젊은이들을 위한 K-팝 축제, 계층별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탈을 쓰고 우리 모두가 흥겹게 놀 수 있는 이러한 분위기를 잘 만들어놨고, 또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시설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어린이는 어린대로, 학생은 학생대로, 어른은 어른대로 모든 계층이 참여하면은 모두 즐길 수 있는 이러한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음,
특히 이번에는 축제를 하게 되면 많은 관광이 안동을 방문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안동의 농특산물을 우리가 홍보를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농특산물 홍보부스를 한 100여 개 정도 만들어서 외부의 관광객들이 안동을 와서 우리의 농특산물을 구경도 하고 또 집에 갈 때는 사가지고 갈 수 있는 이러한 장터를 만들었습니다.
네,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할 수 있고 각계 각층별로 관심 있는 분야에 집중할 수 있는 축제를 기획하셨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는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안동의 축제는 할 때마다 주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매년 주제가 바뀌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올해는 어떤 주제로 진행이 되나요?
올해는 화려하게 꽃피는 탈과 탈춤이라는 주제인데요. 이것은 뭐냐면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행복한 시간을 이곳 하회 탈춤 기간에 오란 이야기죠. 그럼 여기 오면은 정말 그동안 우리 세상을 살면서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우리가 탈 많은 세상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탈 많은 세상.
네, 그쵸.
탈을 쓰고 하면 탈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우리 안동에 오시면은 정말 많은 힐링을 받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특히 코로나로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 고통을 다 던져버리고 옛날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흥겨운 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한 가지 걱정이 되는 게요.
네.
항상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이라고 하면 민속축제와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번에 민속축제를 봄에 개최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 걱정됩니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요. 과거에는 민속축제와 탈춤축제를 동시에 했어요. 동시에 하니까 콘텐츠가 많은 것 같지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면은 탈춤도 제대로 크지 못하고 민속축제도 제대로 크지 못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탈춤에 민속축제가 더부살이하는 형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축제의 본질이 사라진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민속축제는 또 우리나라 전국 어디에서나 세계 어디에서나 민속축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이 민속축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차전놀이와 노다리 밟기예요.
하회 탈춤이 인류 무형유산에 등재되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국제 페스티벌입니다. 탈춤 페스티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언젠간 차전놀이와 노다리 밟기도 인류 무형유산에 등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안동의 대표적인 상품을 키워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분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민속축제라는 이름을 버리고 그 주인공의 이름을 따서 차전장군 노국공주 축제로 바꾸어서 봄에 했어요. 근데 봄에 했는데 원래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애로사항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 내년도는 좀 많이 바뀔 것 같은데, 그러면 이번에 하는 축제가 민속축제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콘텐츠가 적지 않을까? 적다고 생각할 필요 없는 게 콘텐츠가 적으면 규모를 늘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기차역에서 기존 탈춤 공연장의 2배, 3배가 되어버렸잖아요.
어,
그럼 콘텐츠가 있어야 규모를 늘리거든요.
네.
규모는 늘려놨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럼 못 늘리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못지않게 탈춤과 관련되는 요소를 완전히 집약을 해서 콘텐츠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안동 탈춤 페스티벌과 이제는 차전장군 노국곡주 축제가 된 민속축제, 각각의 컨텐츠로 더 큰 안동을 만들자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네.
자, 그럼 다시 탈춤 축제로 넘어와서요. 800년 동안 전승된 하회 별신굿 탈놀이가 이렇게 모태가 돼서 안동국제 탈춤 페스티벌이 이렇게 탈과 탈 문화를 기반으로 이렇게 세계 유일의 축제가 됐습니다.
네. 네네.
특히 하회 별신굿 탈놀이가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는 쾌거를 이뤘는데요.
네, 그렇죠. 우리 안동은 유네스코 상관왕의 카테고리를 모두 가진 그랜드슬램을 달성했거든요.
좋으시겠어요. <laughs> 네.
세계유산인 하회마을, 봉정사, 도산서원, 병산서원, 세계 기록유산인 유교 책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계 인류 무형유산인 하회탈춤이 등재가 됐어요. 자, 그럼 명실상부한 세계 문화유산의 도시가 된 거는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문화유산으로 인해서 과연 관광객이 얼마나 많이 올까? 라는 문제에서는 물음표가 있는 거예요.
음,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우리 안동은 문화유산을 보존과 전승의 개념에 너무 포인트를 맞췄지 않나. 이제는 세계 문화유산의 도시가 되었으면은 그 문화유산을 보기 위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안동을 찾아와야 돼요.
음,
찾아오게 하려면 어떻게 되냐. 이 문화유산을 소스로 해서 재미와 감동을 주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돼요.
공감합니다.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구경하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탈춤 축제 기간에 보면은 탈춤을 원형으로 해서 젊은이들이 춤추는 게 있어요.
음, 네.
이런 것들이 막 하면은 막 난리가 나거든요. 이런 동적인 콘텐츠를 만들어야 돼요. 특히 우리 안동은 이런 문화유산에서 사유와 성찰을 중심으로 하는 정신문화, 정적인 문화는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러나 재미와 감동을 주는 동적인 놀이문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화유산 도시가 된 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재미와 감동을 주는 동적인 놀이문화로 승화시킬 때 진정한 세계 문화유산의 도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음, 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네, 앞으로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서 젊은이들이 안동을 찾아오는 그런 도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laughs> 사실 정적인 거는 조금 의미는 깊지만 젊은이들이 받아들이기엔 좀 딱딱하고 외국인들이 받아들이기에도 어려워요.
네. 어렵죠. 네, 그렇죠. 네. 어렵죠.
하지만 탈을 쓰고 이렇게 동적으로 뛰어놀 수 있다면 네, <laughs> 맞습니다.
이해를 못 합니다. 네. 네. 뭐 춤을 춘다 그래 보십시오. 그럼 부끄럽지도 않잖아요. 누구든지 탈을 쓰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잖아요.
탈을 쓰면서 또 하해탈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해 볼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네, 좋습니다. 지금 다양하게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을 젊은이들에게 그리고 세계인들에게 더 유명한 축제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애쓰고 계시는데요. 자, 제가 해외 공연단 초장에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이 해외 공연단 4년 만에 안동을 찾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떤 공연단이 안동 시민분들과 관광객분들을 또 즐겁게 해주실 수 있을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코로나19 여파로 그동안 사실상 해외 공연단과 정상적인 교류가 이루어지지 못한 거예요. 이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앞으로 이걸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데 4년 동안 단절돼 있다가 또 하려니까 또 힘이 드는 거예요. 그걸 어색하잖아요.
어색하죠? 네.
늘 하던 걸 해야 되면 계속 발전을 하는데 쉬었다 하면은 다시 또 처음부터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10개국에 예를 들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러시아 등의 10개국에서 11개 팀이 옵니다. 그 다음에는 국내 공연단은 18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앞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는 해외 공연단의 숫자를 늘려야 됩니다. 전 세계에 있는 도시들의 공연을 안동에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국제 페스티벌로 거듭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려냐면은 남미 쪽으로 페루에 쿠스코가 있어요. 쿠스코에서 축제를 하는데 거기서 제일 유명한 축제가 뭐냐면은 인티라임이라는 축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남미의 3대 축제 중에 하나예요. 그것을 내내 우리 국제 탈춤 페스티벌에 모시려고 해요. 그래서 그 주빈국으로 딱 맞이해서 메인에서 한번 넣으려고 그러면, 그러면은 우리의 축제가 지금은 대부분 동남아 쪽 이렇게 있거든요. 남미, 유럽, 뭐 미국 뭐 이렇게 막 이제 진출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년부터는 세계의 공간적 범위를 남미까지 가겠다.
네. 네.
그래서 원래 준비가 다 돼서 내년하고 약속이 돼 있어요, 지금.
탈춤이 해외로 나가겠다.
그렇죠. 우리가 그 페루 나가기도 하고 또 우리 축제 기간 중에 페루의 축제가 우리 안동에 옵니다, 내년에는.
네. 네.
예.
와.
우리가 가는 거 오는 거 서로 협약을 다 해놨어요. 그럼 우리의 안동의 탈춤 문화를 페루에 보여주고 또 페루의 그렇죠.
축제를 교류하시는 것이네요.
예, 예.
네.
탈춤 자체를 교류를 하는 거죠. 쿠스코 축제 때 우리가 가고 탈춤 축제 때 그분들이 오고 얼마나 좋아요.
네. 와.
그러면 안동에서 이 페루의 공연을 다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정말 일석이조의 효과네요.
페루 가서 보려 그러면 페루 가는데 3일 걸려요.
비행기 값도 많이 들고요.
3일.
<laughs> 시간도 많이 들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체력도 많이 허비가 되는데 이게 안동과 이렇게 페루의 축제 교류, 너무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 내년도 되면은 훨씬 더 올려보다가 볼거리가 다양해진다. 볼거리라는 결국은 우리가 못 보던 것을 보는 게 볼거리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새로운 걸 봐야 돼요. 그러면 새로운 걸 보기 위해서는 많은 해외 공연단을 우리 안동으로 오게 해야 된다. 그러면은 안동에서 진행되는 국제 탈춤 페스티벌에 오면은 세계의 탈춤을 모두 볼 수 있다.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네, 기대됩니다.
제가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축제에서는 사실 이 세계적인 탈춤 축제인데 이제 세계에서 오지 못했잖아요.
네. 코로나 때문에 올 수가 없으니까 그냥 국내 행사로 머무를 수밖에 없어서 너무나 안타까웠죠.
그러니까요. 네, 너무 아쉬웠는데 올해는 또 이렇게 초청되는 국가도 많고 또 내후년에는 함께하는 페루 간의 이 국제교류까지 계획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네네. 네. 내년에는 20개국 이상을 모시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기대하세요. 20개국 이상이라고 하십니다.
<laughs> 네.
네, 많은 시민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고요.
네.
이제 국제탈춤 페스티벌 10월 2일에 개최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많은 시민분들이 모르고 계실 거예요.
네, 모르고 계시죠. 네네.
한번 홍보 직접 해주시죠.
추석이 지나서 축제가 개최되는데, 그래서 추석 지난 일요일부터 사실상 오픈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은 많은 귀성객들이 또 연휴가 되잖아요. 이 일이 또 연휴가 된다고 하니까 안동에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루 땡겨서 사실상 오픈을 하고, 거기 오시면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정말 다양한 공연들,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것을 총망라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원래는 어쩌면은 시범적으로 한번 과감하게 도전을 해보는 거죠. 왜냐하면은 축제는 해마다 프로그램이 똑같으면 재미가 없어요. 과감한 변화가 일어나요. 이 변화는 프로그램의 변화도 있어야 되고 공간의 변화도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제까지 보면은 프로그램과 공간의 변화가 거의 없어요.
거의 머물러 있는 시기죠.
그렇죠. 똑같은 시스템, 부스 위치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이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항상 뭔가 새로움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있어야만 느끼는 감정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공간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그래서 기존 축제장, 또 축제장에 대한 향수를 가지고 있는 분도 있어요. 아, 축제는 거기서 했는데 왜 안 하지?
네.
근데 그것도 또 만족시켜 주는 거예요. 아, 기차역 언젠가는 우리 안동 시민의 품으로 돌려줘야지. 지금 시민의 품으로 왔는 거예요. 그리고 도심도 좀 활성화시켜야지. 이 세 가지 욕구를 동시에 다 충족시키는 그러한 축제로 새롭게 거듭 태어나려고 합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축제지 안동에 찾아와 주시고 또 즐겁게 놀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어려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이 안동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추진력 있게 달려가고 계십니다. 앞으로 안동시장님 계시면 안동 탈춤 페스티벌 더욱더 세계적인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네, 반드시 세계적인 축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시장님과의 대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